자, 출발해 봅시다. 와, 벌써부터 다 난립니다. 보이십니까? 이, 자, 가봅시다. 오늘은 민트색 옷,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 야, 파란색, 파란색이 찬원인가 영웅인가 어딘 거야? 근데 위치를 모르겠네. 이분들 따라가면 나오겠죠? 이분들이 거기니까. 저는 오늘 미스터트롯 우리 탁이를 응원하러 왔습니다. 물론 우리 탁이와 영웅이, 찬원이, 민호형, 그리고 희재까지. 아직 동원이는 못 봐서 <laughs> 나머지 분들은 다 만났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응원하러 왔습니다. 그 탁이 유튜브 팀이랑 오늘 만나기로 해서 같이 콜라보 좀 하고. 이야, 난리 나네. 여기 이렇게 크게 붙여놨 오늘 최종 경기장. 미스터트롯. 야, 난리 나네. 이건 누구야? 이게 찬원이구나. 찬원이가 노란색이고. 벌써부터 난리 납니다. 이 인파를 보십시오. 와, 보이십니까 이거? 대단하네. 모여있는 분들이 흰색이 누구냐? 흰색이 민호형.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오신 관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민호형 팬들. 아, 대단하네요.
현재 큐알코드 부스가 오픈되었습니다.
세 분 너무 인상 깊어요. 아, 여기 여기 플랜카드 하나씩 걸려있죠? 하나씩. 민호형, 찬원이, 영웅이, 여기 탁이, 동원이, 희재 이렇게. 아, 난리 나네요. 근데 지금이 세 시도 안 됐거든요. 오늘 여섯 시 공연인데 와, 이렇게 모여있네요. 야, 지금 이, 이렇게 한 거면 여섯 시면 몇 시간 전부터 이렇게 준비를 하신 거야? 그죠? 대단한 거죠. 아, 초록색이 동원이구나. 초록색이 동원이네요. 탁이는 없어, 왜? 우리 탁이는? 와, 잠깐만, 이거 봐봐.
다시 삼 게이트 앞에 본 공연은.
벌써 줄 서 있는 거예요? 대단하다. 이런 인기. 하, 되게 팬분들이군요. <laughs> 엄청나네, 엄청나. 대기실이 아니라 공식 상품 판매를 하는 곳입니다. 미스터트롯. 뭔가 이렇게, 아, 뭔가 상품들이 있네요. 판매하네요. 아, 뭐 의상, 뭐, 뭐, 뭐 응원 도구 이렇게. 아하, 이쁘네. 뭐 다, 다양하네. 아, 탁이는 찐파랑이고 영웅이는 하늘색, 찬원이가 노란색, 동원이가 연초록색, 민호형 흰색, 희재가 주황색. 어. 후레쉬맨처럼, 후레쉬맨처럼 딱 이렇게. 아, 진짜 대단하다. 난 못하지만 참 이런 게 뭔가 뿌듯해. 뭔가 하, 심장이 뛰고 좋네. 아, 기쁘다. 다들 다 잘 되고 이렇게 팬들한테 선물해주고, 아, 좋네. 우리 매니저 형한테 연락을 좀 해봅시다. 어디 있는지.
짜자잔.
이리 와. 홍미정, 어떻게 된 상황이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저
빨리 얘기해. 나 오라면서. 나 여기 오라 그랬잖아.
아, 오면 당연히 그 영탁 씨 뵐 줄 알았는데, 뵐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어. 지금 사제, 사제. <laughs> 이게 있어야 된대.
<laughs>
이게 이게 없어.
내 카톡 테러한다. <laughs> 저 도망가죠, 도망가. 여러분, 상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대기실을 지금 같이 쓰고 있어요. 같이 쓰고 있어서 어, 촬영 자체가 아예 허가가 안 됩니다. 그래서 탁이 유튜브 팀도 대기실 안에서 모습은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실패. 오늘 대기실도 못 들어갔는데 탁이 팬분들이 나를 알아보나 못 알아보나 이렇게 모여 계신데, 탁이 팬클럽이시구나. 야.
모르세요?
저 누군지 아세요? 알아보겠어요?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어디? 저기 아니야?
뽕숭아학당 보셨나요?
네. 아, 보죠? 보는데?
탁이가 전화를 건 사람이 누굴까요?
아, 저기.
네. 우와, 저 알아보시네요? 저를 알아보시네요?
네.
오. 야, 탁이, 탁이 효과가 크네.
가만 있어, 가만 있어.
<laughs>
가만 있어봐. 거시기 해봐.
아, 여기 코로나 때문에.
시끄럽고 빨리, 빨리 오시오.
아, 알았어. 시끄럽대요. <laughs>
나 한 번만 찍어주세요, 원장님.
네네. 어떻게 찍을까요? 원하는 대로. 아, 찍어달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꼭 제가 탁이한테 보여줄게요. <laughs> 웃으면서.
항상 화이팅하고 힘내시고 화이팅!
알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화이팅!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오늘 영광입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랑 해주셔서 감동이네요. 아, 이 친구가 거의 뭐 찐팬.
아, 나
<laughs> 탁이한테 꼭 보여줄게 이거. 타가 열네 살 팬이다. 열네 살 팬. 와, 대단하다.
동원이의 친구인데.
아, 진짜? <laughs> 아, 그래도 뿌듯하네요. 알아보네요. 방송을 보셔가지고 이게 다 타가 네 덕이다. 네 덕분이다. 아, 기분 좋네.